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두산 테스나인데요 자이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지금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반도체 후공정 관련된 종목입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관련된 종목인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1.52%가량 좀 하락이 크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그름 자체가 좀 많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게 지금 눈에 보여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반도체 장비 관련돼가지고 약 1700억 원대에 투자를 크게 감행을 하게 했다라는 그런 소식들과 함께 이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좀 조정이 다시 한번 더 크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주단테스나 관련된서좀 호재가 그러니까 좀 주목해야 되는 뉴스가 하나 나왔죠. 지금 삼성전자가 내년 초에 출시되는 갤럭시 26에 액 엑시노트 2600을 탑재를 확정 탑재를 하는 것이 확정이 됐다라는 소식들이 좀 들려오면서 지금 이제 네패스 아크도 굉장히 좀 크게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이 엑시노트 노스 관련주로 해 가지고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삼성 파운드리 관련된 종목들 이제 뭐 두산 테스나 그리고 AD 테크놀로지 등 지금 굉장히 좀 주목을 하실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최근에 이 반도체 업황이 굉장히 좀 좋다 보니까 좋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고객사의 고객사 이 삼성전자 관련된 계속해서 호재들이 나오면서 크게 같이 따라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이 반도체 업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에 들어 진입을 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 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또 그리고 지금 실제로 이제 매출 이제 실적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무, 무엇이냐 자디램의 가격이 계속해서 매달 매주 매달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이죠 지금 거의 지금 반년 만에 약 4배 이상 폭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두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반도체 업황에 따른 이제 수익 기대감까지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저미하고 블룸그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두산 테스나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는데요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주산 테스나 관련돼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재정보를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신원 제대로 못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주산 테스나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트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 분기사까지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두단테스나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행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 좀 속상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인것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만큼 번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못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담아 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테스은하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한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테스은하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뭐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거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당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힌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하나, 하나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